청주 삼 차 우회도로 공사 현장의 분묘가 이 년 넘게 이장을 못하다 대전 현충원으로 옮겨졌습니다. 이장을 거부하던 유족들이 마음을 바꾼 사연, 이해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청주 삼 차 우회도로 공사장. 앞뒤로 넓게 뚫린 도로 한복판에 묘 한 기가 섬처럼 솟아 있습니다. 유족들이 육이오 전쟁에 참전했다 큰 부상을 입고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았는데 유공자 인정도 받지 못했다며 몇 년째 이장을 거부해왔습니다. 이천육백억 원짜리 공사를 멈출 수 없어 강제 수용을 검토했던 청주시는 딱한 사정을 듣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 오 개월 동안 증빙 자료를 모아 국가보훈처와 육군본부를 직접 오가며 국가유공자 선정을 도왔습니다.
지금 생존 시 같으면은 이제 부상당하는 게 바로 확인이 되기 때문에 어, 보훈처에서 심사하기가 쉬운데 사망자는 사망 기록할 거이기 때문에 그때 그 어, 부상당한 그 근거만 있지. 그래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았습니다.
며칠 전 국가유공자로 선정돼 대전 현충원 안장이 결정됐고, 그제서야 유족은 기쁜 마음으로 이장에 동의했습니다.
뭐 원하는 대로 이제 국군묘지로 가셨으니까 당신은 할 일 다 하신 것 같으지 뭐. 나라를 위해서 병신돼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국군묘지로 가니까 좋죠. 뭐 고향 산에 계시는 것보다.
평생 장애를 안고 살다간 남편에 대한 할머니의 사랑에 자기 일처럼 발벗고 나선 공무원의 노력이 더해져 따뜻한 결실을 맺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해승입니다.